깊은 산속의 식당이지만 주방에서 다듬고 있는 것은 바닷가재. 이곳에서는 랑고스타라 부른다. 섬나라인 쿠바에서 가재 요리는 흔히 볼 수 있는 메뉴다. 하지만 일반인들에게는 낚시가 금지돼 있어서 허가를 받은 레스토랑에서만 가재를 요리할 수 있다.
Mira, Maya, cómo estoy. Dime.
먼저 토막낸 가재에 살사 소스를 뿌리고 다진 고추와 마늘을 넣어 양념을 해준다.
Fea, pero muy rica. <laughs> Va a ver que echar otro poquito más de puré aquí. ¿Eh, Mayeli?
그리고 기름에 잘 볶아서 익히는 것이 첫 번째 요리. 랑고스타 알라 살사, 살사 소스 가재구이 완성이다. 이곳에서 손님들이 가장 많이 찾는 인기 메뉴란다. 두 번째 요리는 가재 통구이. 끓는 물에 한번 푹 삶은 다음 잠시 식혔다가 소금과 마늘로 간을 해서 다시 기름에 굽는다.
Después se saca, se le echa todo tipo de sazón y se pone en el aceite frío que ya vaya lo que le falta por cocinar, ¿ves? Cocina en el mismo aceite y en el mismo sazón.
통통하게 살이 오른 가재가 노릇하게도 잘 익었다. 담백한 바닷가재 살이 부드럽게 씹힌다. 1인분에 10달러가 채 안 되는 가격으로 작은 사치를 맛본다. 그런데 바닷가재의 맛은 어쩌면 나보다 이 녀석이 더 잘하는 것 같다. 저 눈빛을 외면하는 건 참 어려웠다.